갈등은 외부와 타인과의 갈등도 있지만 내 내면의 갈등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트라우마입니다. 오늘은 이 트라우마에 대해서 알아보고 연속해서 이 트라우마에 대한 해결책 그리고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4번에 걸쳐서 강의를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정노동연구소 그리고 본능대학교 대표 김태흥 인사드립니다. 일반적으로 트라우마 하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어려운 이름으로 불립니다. PTSD, 굉장히 어려운 것 같죠? Post Traumatic Stress Disorder. 예, 이걸 번역한 게 바로 외상 후 Post Traumatic Stress 장애, Stress Disorder, 이런 뜻입니다. 외상 후에 어떤 충격 후에 계속 그것이 스트레스로 남아있는 것. 우리는 일반적으로 줄여서 트라우마, 트라우마 이렇게 부릅니다. 사실은 이 트라우마란 말 자체는 외과에서 쓴 말이었습니다. 몸에 난 상처인데 잘 없어지지 않는 외상, 이런 것이 원래 트라우마였었죠. 이것을 이제 정신과에서 쓰게 된 것인데 우리 마음에 남는 외상이다. 이래서 트라우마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커다란 재난 상황이나 전쟁이나 어렸을 때의 어떤 나쁜 기억들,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영원히 상처로 남아있는, 마치 우리 피부에 남은 상처처럼 없어지지 않는 상처처럼 마음에 남은 상처를 바로 이 트라우마라고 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지속되는 것, 이것이 바로 PTSD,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죠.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이 대구 지하철 참사 이후에 이 PTSD, 트라우마라는 개념이 일반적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대구 지하철 참사를 겪으신 분들은 그 사건 이후로 지속적으로 신체 이상 반응이나 악몽이나 사회생활 하지 못할 정도의 극도의 그런 트라우마를 겪게 되는데, 뉴스에서 화재 사건만 나도 온몸에 경련이 일어난다거나 심장이 떨린다거나 호흡이 가빠진다거나 그 자리에서 꼼짝 못하게 그대로 멈춰 있다거나 하는 이런 증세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사회활동도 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과거의 이런 끔찍한 기억에 갇혀가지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이런 증세, 이런 것들을 아주 대표적인 재난 상황에 의한 트라우마로 보고 있죠.
그래서 마음에 남는 그런 영원한 상처 때문에 고통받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런 재난이나 전쟁뿐만이 아니라 어려서부터의 기억, 부모님으로부터의 폭행 또는 성폭행 또는 학교에서의 왕따, 이런 여러 가지 나쁜 기억들이 평생으로 남아서 나를 옥죄고 내 마음에 상처를 남고 또 내가 사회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아주 커다란 충격이 아닌 경우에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보통 한 달 이내에 그런 충격과 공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한 달 정도가 지나도 그런 충격과 공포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바로 이런 PTSD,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상황으로 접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럼 대표적인 증세는 어떤 것이냐? 아까 대구 지하철 참사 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심장이 마구 뛰고 호흡이 가빠지면서 식은땀이 흐르고 근육에 경직이 일어난다거나 그 자리에 꼼짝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고 서 있게 되는 이런 증세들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나의 몸에 이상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심장 검사도 하게 되고 호흡기 검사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하게 되지만 신체는 이상이 없고 오직 나의 마음속에, 나의 뇌 속에 문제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본능심리라는 측면에서 이 트라우마를 살펴보면 인간이 자연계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숨이 가빠진다거나 심장이 마구 뛴다거나 근육에 힘이 가서 경련이 일어나고 너무 심해지면 근육이 너무 긴장을 하게 되면 그 자리에 꼼짝 못하게 있게 되는 이런 증세는 무엇이냐? 우리가 석기시대 때 사자나 호랑이나 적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증세와 동일한 증세입니다. 즉 몸이 과도한 공격 상태로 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공격 상태로 가 있어야만 빨리 도망을 가거나 숨거나 공격하거나 해야 되는 것이죠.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 뇌에서 우리의 신체 능력을 급격히 올려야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공격 호르몬입니다. 공격 호르몬이 아주 과다 분출되게 되는 것이 우리 몸의 공격 반응입니다. 대표적인 공격 호르몬 세 가지가 있죠. 테스토스테론, 아드레날린, 코티졸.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심장을 마구 뛰게 하고 호흡을 가쁘게 하고 그리고 온몸의 에너지를 근육으로 보내서 근육의 힘을 아주 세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격 반응인데, 문제는 뭐냐? 현대에서는 사자나 호랑이가 또는 적이 나타나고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나는 책상에 앉아서 가만히 있거나 지하철에 앉아 있거나 걸어가고 있는데 또는 TV를 보고 있는데 이런 증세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트라우마의 전형적인 증세고, 정신적으로는 과거의 그 생각이 계속 반복해서 rewind 되고 rewind 되는 것입니다. 이 트라우마, 사실은 알고 봤더니 우리 과거에 우리가 이 호랑이나 사자를 만났을 때 만났던 그런 공격 반응이다 라는 것이고, 여러 가지 호르몬에 의해서 우리 몸이 과공격 반응, 과과민 상태가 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호르몬 중에서 사실은 코티졸이라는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이 굉장히 무서운 호르몬입니다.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은 우리 심장을 막 뛰게 하고 호흡을 막 가쁘게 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데, 코티졸은 우리 몸속에 혈당을 쫙 높여가지고 근육으로 에너지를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이 코티졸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 우리의 대뇌를 마비시켜버립니다. 우리의 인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 공감 능력, 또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능력, 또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능력, 그것을 우리 이 이마 앞에 있는 전두엽, 앞전자, 머리도자, 이 전두엽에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몸이 공격 상태로 갈 때는 이성적인 판단, 공감 능력 이런 것보다는 굉장히 빠른 육체적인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두엽의 활동이 어느 정도는 위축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전두엽이 수축되고 위축되고 나중에는 이성적인 판단까지 저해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트라우마의 무서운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나 이런 재난 상황을 겪었을 때 비슷한 화재나 이런 뉴스만 보더라도 지속적으로 몸이 공격 상태가 있다면 우리 몸은 이런 공격 호르몬이 과하게 나와 있는 상태고, 특히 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우리 뇌를 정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전두엽은 마비되고 이성적인 판단은 저하되고 우리 신체는 지속적으로 망가지게 되고 더 나아가서 뇌까지도 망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트라우마, 이 PTSD에 대해서 신경정신과적인 정의도 알아봤고, 그리고 본능심리학적인 측면에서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트라우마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